전 체조선수 손연재 슬래시 사진 등호 스타뉴스 전 리듬체조 선수 손연재가 최화정의 파워타임에 출격한다. 손연재는 23일 방송되는 SBS 파워FM 107.7MHz 최화정의 파워타임에 출연한다. 이날 손연재는 여가시간을 어떻게 보냈는지 등 근황을 전하고 청취자들이 궁금해하는 것들에 대해 이야기를 나눌 예정이다. 최화정의 파워타임은 매일 오후 12시부터 2시까지 방송된다. 한편 손연재는 리듬체조 선수 은퇴 이후에도 한국 리듬체조의 발전을 위해 다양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다. 오는 26, 27일에는 그가 직접 기획한 짐내스틱스 프로젝트 개최를 앞두고 있다.